안녕하세요, 찐이에요. 이번에 가보게 된 오마카세 집은요, 가성비가 최고로 소문난 스시교손이란 곳인데요. 런치가 단돈 2만원이더라고요. 많은 오마카세를 검색해봤지만 이만한 가성비는 처음 봤어요. 아, 그리고 스시교손은 생긴 지 얼마 안 되었더라고요. 저는 점심 2부로 조금 일찍 가서 기다렸어요. 코스는 에피타이저, 사시미, 초밥, 덮밥, 면 요리, 디저트 순으로 나와요. 에피타이저는 토마토 오이에 올리브 오일과 발사믹 소스를 뿌린 뒤 불가리아산 치즈를 뿌린 음식이 나왔어요. 썰명! 두 번째는 자완무시가 나왔어요. 푸딩 같은 식감에 안에 통새우가 씹히더라고요. 세 번째는 삼치가 나왔어요. 겉에만 살짝 익혀서 부드럽고 담백했어요. 거기에 와사비까지 더하니까 더 맛있더라고요. 네 번째는 간이 되어 있는 전갱이가 나왔어요. 기름진 맛이고 방어랑 비슷한 맛이 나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청어가 나왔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약간 비린 맛이 있었는데 그래도 고소하고 먹을만 했어요. 여섯 번째는 광어 초밥이 나왔어요. 안에 시소잎이 들어가 있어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샤리가 전체적으로 맛있어서 초밥이 다 훌륭했어요. 일곱 번째 음식은 방어 초밥이 나왔어요. 와사비를 콕 찍어서 먹으니 초밥이 그냥 샤르르 녹더라고요. 꿀팁! 여덟 번째 음식은 삼치 초밥이 나왔어요. 위에 무를 살짝 올려 와사비까지 더하니 느끼함까지 잡아주더라고요. 아홉 번째는 전복이 나왔어요. 내장 소스랑 비벼 먹는 거더라고요. 진짜 엄청 고소하고 달고 맛있는 부드러운 식감이었어요. 열 번째 음식은 청어초밥이 나왔어요. 이때 너무 배가 불러서 샤리를 조금 줄여달라고 말씀드렸어요. 비주얼은 이게 제일 이뻤던 것 같아요. 11번째 음식은 키조개 초밥이 나왔어요. 전혀 질기지 않고 부드럽게 술술 넘어가더라고요. 12번째 음식은 연어초밥이 나왔는데요. 토치를 써서 훈제향이 가득했어요. 13번째 음식은 마키가 나왔어요. 샤리, 와사비, 단무지, 게살 샐러드, 아보카도, 김이 들어갔고요. 고소하고 달달하고 말이 전혀 필요 없었어요.
마키 또 먹고 싶다. 14번째 음식은 지라시동이 나왔어요. 와사비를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같이 넣어서 먹어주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15번째 음식은 잔치국수가 나왔어요. 16번째 음식은 다시마키가 나왔어요. 달달하고 촉촉한 계란빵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엄청 뜨거울 정도로 따뜻했어요. 마지막 디저트로는 녹차 아이스크림이 나왔어요. 후기! 가격 대비 음식들이 전체적으로 다 맛있었어요. 다녀온 후 저는 바로 디너 예약을 또 했어요. 스시교손 오마카세 입문하시는 분들 꼭 오셔서 입문하세요. 이상 끝! 잘 먹었습니다. 뿅!